너희들이 제일 해달라는 게 바로 뭐냐면 여드름에 대해서 해달라고 해서 먼저 이번에는 여드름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여드름 메이크업에 대해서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분은요, 음, 피부관리 전문가이자 메이크업 전문가이며 그 다음에 여드름계의 압출의 신으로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 피부를 지금 일 년째 압출해준다고 하면서 안 해주고 <laughs> 있는 한유선 양입니다. 오!
네, 안녕. <laughs>
자, 그럼 먼저 질문! 자, 여드름을 압축, 그러니까 압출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짜야 되는 여드름이 있고 짜지 말아야 되는 여드름이 있잖아요. 그 압출 어떤 걸 압출해야 돼요?
일단은 청소년기 시기에는 주로 이제 호르몬상으로 올라오는 여드름인 경우가 좀 많아요.
음. 네. 아, 그쵸. 이 차 성징이 일어나서 털나는 시기니까, 여러분들.
네, 그래서 호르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끼치기 때문에 이제 성인 여드름이랑은 관리법을 좀 다르게 해야 돼요.
네.
이제 났다고 무조건 손을 대거나 너무 많이 압출을 해서는 조금 흉이 남을 수도 있고요.
아,
또 이제 청소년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면봉으로 누구든 올라오면 이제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막 짜거나 아니면 손으로 막 짜거나
그 모나미 볼펜으로 짜는 경우가 제일 많아. 그걸 이렇게 누르는 경우.
정말 안 좋은 방법이에요. 정말 모공이 자극받고 여드름은 아픈 대로 나오지도 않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여드름 피부에는 오히려 청소년기에는 회복이 빠를 수 있지만 여드름이 안 나면은 흉이 오래 갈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성인이 됐을 때 뭐 곰보 피부가 될 수도 있다. 심하면 곰보 피부까지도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흉이 좀 크게 남아있을 수 있어요.
음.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뭐 작으면은 나중에 꾸준한 관리로 좀 옅어질 수는 있으나 어쨌든 한번 생긴 흉은 없어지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레이저 시술 같은 것도 많이 받으시기는 하는데 레이저 시술을 받는다고 피부가 완전히 좋아지거나 하진 않아요.
그러면 여드름 피부나 아니면 일반 피부도 상관없대요, 여러분들. 올바른 클렌징 방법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의 노하우도 알려줄 거야. 자, 여러분 머리를 이제 하나로 묶습니다.
나 이거 뭐야? 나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꼭 찍어야 돼? 아, 나 진짜 나 이거 꼭 찍어야 되나? 나 이거 삭제하고 싶구만. 나 이거 진짜 나 이거 꼭 찍어야 되나? 자, 여러분들.
어, 그 다음에 요런 데 이렇게 잔머리 나오는 것도 너무 싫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헤어밴드 같은 거 있죠? 집에서 돌아다니는 거 아무거나 써도 돼요. 선생님은 자, 이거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이게 해서 딱 이렇게 해줘요. 여러분들이 쿠션류로도 이제 화장도 많이 하고 쿠션류로 화장을 안 하더라도 요즘 학생들 보면은 뭐 눈썹 정도는 그리더라고요. 아니면 틴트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가 눈과 입 부분 지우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어, 아무 리무버나, 그러니까는 립앤아이 리무버 아무거나 써도 돼요. 어, 선생님은 요거는 이니스프리 거 요거 있고요. 자, 흔들어줘요. 흔들어줍니다. 자, 충분히 묻혀야 돼요. 자, 이렇게 충분히 됐죠? 자, 그런 상태에서 자, 눈에 지그시 갖다 댑니다. 어떻게 해. 나 지금 이렇게 해서 어, 지워줘요. 이렇게 해서 지워줍니다. 나 어떻게 이거 해야 될고? 이렇게 해서 이 리무버로 화장을 녹여야 돼요. 녹인 다음에 지우고, 그 다음에 녹인 다음에 지워요. 그 다음에 <laughs> 입 지우고요. 자, 그 다음 단계는 음, 우리가 클렌징 오일로 해보도록 할 건데요. 클렌징 오일을 쓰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 자외선 차단제 굉장히 많이 쓰잖아. 근데 자외선 차단제 자체가 그냥 비누로 씻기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여드름이 나거나 뾰루지가 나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클렌징 오일, 오일 종류로 녹여주는 거예요. 덜어내요. 덜어내고 손바닥에서 충분히 이렇게 해야 돼. 골고루 묻혀요. 자, 볼 이렇게 하고
자, 그다음에 어디까지 해야 돼? 그쵸? 우리가 항상 쿠션을 팡팡팡 여기까지 하잖아. 여기까지도 다 해야 돼. 이렇게. 음. 자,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턱은요. 음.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마. 이렇게 해줘요. 그래서 이마도, 여러분 이거 이마 이런 데 있죠? 그, 우리가 머리카락하고 닿는데, 만나는데, 이마하고.
요런데, 요런 데를 잘해야 돼. 그 다음에 눈썹. 여기서 코를 열심히 이렇게. 근데 여드름 피부 같은 경우는 너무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살살 계속 롤링 해줘요. 턱 가장자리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눈을 해줘요.
눈을 살살살살 해서 위로 살짝 해서 이렇게 아래로 해서 그 상태에서 살살살살 해줘요.
선생님은 딴 게 아니라 여드름 피부에서 이 클렌징 오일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드름이나 지성 피부, 특히 지성 피부는 코에 피지가 많이 차기 때문에 이걸 통해 피지를 녹여주는 거죠. 이 상태로 이제 세안을 해주면 됩니다. 나 시작이야? 네. <laughs> 나 너무 어색한데? 거울 보고 하려니까? 자, 우리가 세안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바로 손을 닦아야 돼. 손을 닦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물의 온도를 맞춰줘야 돼요. 선생님은 비누를 되게 좋아해요. 이거는 바로 뭐냐면요.
자, 요거 달걀 비누예요. 그 아시죠? 스웨덴 왕실에서 쓴다는 거. 우리가 공주가 되고 싶으면 이 달걀 비누 쓰면 돼요. 왕실에서 쓴 거기 때문에. 어, 클렌징 오일 하는 학생들이 그냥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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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선 닦고서는 선생님 미끈덩거려요. 그 다음에 클렌징 오일만 하면 뭐가 나요? 이렇게 말하는데 그게 아니야. 왜 그러냐면 이게 하얗게 이거를 이제 클렌징 오일하고 오염물질을 묻혀서 떨어뜨린 유화 과정을 안 거쳤기, 안 거쳤기 때문이야. 그래서 손에 물을 묻힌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마사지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얗게 나올 때까지. 특히 요런데 여기
자, 이거 여기 잔머리 안 돼. 깨끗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데 하고요. 여기 이런 데 이제 다 해야 돼. 이런 데 깨끗하게 유화과정 거쳐야 돼요, 여러분들. 클렌징 오일 다 안 되는데 이렇게.
그냥 그냥 세수하면 유화 과정 없기 때문에 그거는 안 돼요, 여러분들. 유화 과정이라는 거는 물하고 이 클렌징 오일이 만나서 오염물질을 빼주는 이 과정을 겪어야 돼요. 그래서 거친 다음에 이제 이제 물로 씻는 거예요. 아, 나 어떡해. 나 이거 해야 돼? 흰물이 안 나올 때까지. 이 공주가 될 수 있는 달걀 비누를 물을 묻혀서 거품을 내야 돼요. 중요한 단계야. 여러분, 얼굴에 비누칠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짜 오늘의 핵심이야. 내가 너희들한테 하고 싶은 거야. 어, 어디를 안 닦아서 <laughs> 냄새가 나냐면 여기 귀 뒤에요, 여러분. 귀 뒤를 닦아줘야 돼. 그래서 이제 헹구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또 다른 세안 팁은 뭐냐면요. 어, 여드름이나 지성 피부가 매일매일 각질 제거할 수 있는 거 바로 요 거즈예요. 요걸 갖고서는 살살살살 각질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묻혀서 그 다음에 이렇게 자극 없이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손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거야. 이런 데를. 그러면은 얘들아, 이런 데서 진짜 어느 날은 피지가 이렇게 노랗게 보이는 경우가 있다니까? 심한 날은? 내 각질 제거를 제대로 안 한 날은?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세안해주면 돼요. 우리 선생님은 빨리 세안을 해보도록 할게요. 간만에 씻었습니다. 자, 이제 수건을 가지고. 자, 우리 예지 선생님한테 이따위 양머리 만들어주고 지금 <laughs> 나보고 얘들아 안 맞아.
안녕하세요.
이게 안 들어가. 나 진짜, 아, 나 정말 우울해가지고. 네, 선생님은 올바른 세안법 말해줬다면 우리 예지의 팁, 선생님의 베프 알려주세요.
저는 세안법은 딱히 저에게 중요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피부가 되게 좋아서 그래.
저는, 저는 우선 습관적으로 집에 오면 무조건 화장실에 가서 얼굴을 씻어요.
응. 나도 씻어, 얘들아. <laughs> 아니 근데 우리나라 물 부족 국가래.
아,
<laughs>
저는 이제 여드름이 막 많이 나보진 않았지만 우리 여자친구들 꼭 한 번씩 겪는 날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꼭 나거든요.
아, 음, 음,
이마랑 턱에 꼭 나요. 그래서 저는 저처럼 이렇게 한두 개씩 나는 친구들한테 알려줄 수 있는 팁.
음,
어디서 샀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미, 미땡에서 산 것 같아요.
음, 미셔?
네네.
아이셔, 미셔.
어, 요쪽에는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짜고 여기 검정색 면봉 여기로 닦아서 이렇게 결과물을 보는, 그렇게 확인을 하고 그대로 방치해둬가지고 곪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음. 음.
저는 그래서 이렇게 된 솜 있죠.
요런 거 스킨푸드나 또는 아니면 롭스 같은 데서.
음, 스킨푸드나 뭐, 음, 더샘에도 있는 것 같고, 아무튼 뭐 이렇게 된 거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무엇이냐, 바로 요것이죠.
아, 일회용 식염수?
식염수예요. 요거를
아우, 진짜 천하장사야. 한 번에, 응, 내 친구 다워.
솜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젖은 솜을 굳이 여드름이 난 곳만 할 게 아니고 이게 진정 효과가 있어요, 식염수.
이상해요. 음. 저는 그치. 이렇게 이렇게. 음.
우리 씻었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먹을 거예요. 지금. <laughs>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자, 여드름 탈출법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 선생님이 우선 여러분의 공부를 위해서 메이크업 강좌 여기서 살짝 스탑을 할 거예요. 선생님의 강의를 열심히 듣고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여져.
음.
그럼 선생님이 또 메이크업 강좌 열도록 할게요. 음. 야, 그래 너! 야! 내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강의 듣고 시험 봐! 선생님이 다음에 그거 찍어야 되겠대. 시험 몇 점 봤는지 어때? 그래서 예지가 어, 선생님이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강의가 오픈되면 보고 시험 보는 거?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어, 보는 걸로. <laughs> 자, 여러분들도 공부할 때 힘들 때 선생님의 요 영상을 보면서 잠깐 리프레시하기 바래요. 그래도 공부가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